꾸려 남들의 부러움을 다 받고 살고 싶다는 꿈 말고는 아무것도 없이 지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들에 비해 목표도 작고 소박한 것들이 대부분이었죠. 꼭 전교에서 1등을 하는 게 아니더라도 학교 내에서 친구들 사이에서는 제가 제일 성격이 좋고 예쁘다는 이야기를 듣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집에서 받는 사랑이 너무 부족했기 때문에 밖에 나와서라도 받고 싶었던 욕심이 컸었던 거예요. 저는 어릴 때 보육원에서 자랐습니다. 7살이 되던 해 지금의 가정으로 입양을 왔죠. 너무 좋았어요. 모든 걸 공유해왔고 늘 부족했었던 환경에서 지냈었는데 이제는 부모님이란 분들의 사랑을 저 혼자서만 독차지할 수 있게 된 거잖아요. 하지만 그 행복은 길게 가지 않았답니다. 양부모 두 분이 나쁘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다만 두 분이 저를 입양하게 된 이유는 자기들의 금쪽 같은 자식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진짜 자기 딸들과 비슷한 나이와 비슷하게 생긴 저를 입양하게 된 거였고 사고도 한번 치지 않고 말도 잘 들으니 너무 좋으셨다고 해요. 마치 자신들의 딸이 되돌아온 것 같았대요. 그런데 5년 정도 지나 친딸을 다시 되찾게 되었어요. 정말 경사였죠. 부모님은 엉엉 울며 서로를 안아주고 위로해주고 그동안 마음고생 심했다며 서로 다독여주는 모습을 보며 초등학생 어린 나이에 잘됐다, 집에 좋은 일이 생겼구나 그런 생각만 했습니다. 내가 받던 사랑이 반으로 줄어들면 어떡하지, 또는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게 되면 어떡하지 같은 생각은 하지 않았답니다. 하늘에 맹세할 수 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그 아이와 제가 잘 지내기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 아이를 체리라고 부르겠습니다. 체리는 자기가 없던 집에서 자신의 물건을 쓰고 자신의 방에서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있었던 걸 모두 빼앗은 것이다 생각하고 저를 괴롭혔어요. 부모님이 보이는 곳에선 자신이 괴롭힘 당한 것처럼 억지 눈물을 흘리며 저를 모함했죠. 그때마다 저는 억울하다 말했고 부모님도 앞에서는 체리를 달래주어도 뒤에선 저에게 이해한다, 괜찮다, 그래 많이 억울했지 하셨습니다. 제 말을 믿어주었어요. 아니, 믿어주는 척을 하셨죠. 밤에 물이 마시고 싶어 나왔다 들었죠. 제가 너무 얄밉대요. 체리를 힘들게 하는 저를 보면 우라가 치민다고, 어떻게 은혜를 원수로 갚아도 유분수지 주제도 모르고 체리를 힘들게 하는 걸 보니 보육원에 다시 돌려보내고 우리 세 식구 다시 단란하게 살고 싶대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죠. 전 그 다음날 어린 마음에 몇 번을 고심한 말을 꺼냈죠. 어렸을 때 같이 지냈던 이모들과 친구가 보고 싶다고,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고 싶다고요.
어린 마음에도 부모님이 거절해 주시길 바랬던 것 같아요. 그건 안 된다고 해주시기를요. 그건 너무 큰 제 욕심이었을까요? 그게 정 너의 소원이고 네가 바라는 거라면 엄마 아빠는 해주겠다 하시더군요. 하지만 끝끝내 전 보육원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았어요. 그때쯤에 하늘도 노하셨는지 체리가 아프기 시작했고 오래 살지 못할 수도 있다는 말을 듣게 되셨거든요. 부모님은 본인들이 나쁜 마음을 먹은 것 때문에 자기들이 벌받는 거라고 매일 밤 우셨고, 체리도 못되게 군 것 미안하다. 엄마 아빠에게도 사실 내가 너무 질투가 나고 삐쳐서 거짓말한 거다 솔직하게 말하더군요. 그러면서 저에게 그리고 부모님에게 용서를 구하더군요. 그러니 자기 오래 살게 해달래요. 부모님은 그동안 오해해서 미안하다 말했고 저도 그때 진심으로 그 사과를 받았지만 그런다고 그동안 받은 상처가 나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체리는 결국 중학교 교복도 입지 못하고 저희 곁을 떠났어요. 그리고 저는 다시 부모님의 외동딸이 되어서 많은 사랑을 독차지하게 되었지만 늘 공허할 뿐이었죠. 대체할 수 있는 누군가가 생긴다면 그때처럼 버림받을 수 있을 거란 생각 때문에 그 이후로 매일 시험대에 오른 것 같은 삶을 살았어요. 어떻게 해야 부모님 모습에 예뻐 보일까, 좋아 보일까 그런 고민만 했죠. 그 습관이 배인 덕분에 학교 친구들 사이에서 인기쟁이가 되었어요. 그 역시 역할놀이라 생각해 공허할 때도 있었지만 처음 남자친구가 생겼을 때 알게 되었어요. 사랑만이 나를 편안하게 해주고 위로해주는구나. 모든 걸 가져다가 바쳐도 아쉬울 것 없는 게 있다면 그건 부모와 자식이 아닌 남자와 여자 간의 사랑, 연애, 결혼, 가정 이런 것뿐이겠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전 처음 사귄 남자친구의 말이라면 죽는 시늉이라도 할 정도로 매달렸어요. 매번 사랑을 갈구했죠. 처음엔 예쁘장한 얼굴, 넉넉한 집안, 그리고 성격을 보고 만나자 했던 사람도 저에게 학을 떼며 달아나는 걸 보면서 전 더욱 사랑에 목을 매게 된 것 같아요. 그런 저를 보면 부모님이 또 버릴까 무서워서 집에서는 아무 일 없는 척하느라 많이 힘들었습니다. 대학교에 진학할 당시 집에서 거리가 멀다는 이유로 자취 허락을 받게 되었어요. 이제 남자친구 때문에 슬프면 슬픈 대로, 기쁘면 기쁜 대로 집에서만은 다 표현하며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기뻤어요.
부모님은 어린 딸을 어떻게 따로 살게 하냐고 엄마라도 가서 같이 살아줘야 하는 거 아니냐 하셨지만 제가 극구 말렸죠. 그렇게 폐를 끼치고 싶지 않다고 하면서요. 제 힘으로 아르바이트를 시작해 작은 돈이라도 모아 용돈으로 쓰는 일도 해보고 자립할 수 있는 사람이 얼른 되어 부모님에게 용돈도 드려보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감동받아 우시더군요. 우리가 너를 잘 키운 것 같아 너무 뿌듯하다고요. 하늘에 있는 체리의 몫까지 네 몫으로 남은 인생도 사랑할 거고 우리의 가족이라고 해주셨어요. 그때 한번 다시 느끼고 말았죠. 아, 역시 나는 체리의 대체이고 체리와 같은 것이 생기면 언제든 버림받을 수 있는 존재구나 라는 걸요. 아무튼 그렇게 대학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에게 말했던 것처럼 수업 시간 외에는 아르바이트도 시작해서 용돈을 벌기 시작했죠. 공부를 하고도 남는 시간이 있는 게 외롭고 공허한 것 같아 아르바이트를 일부러 빡세게 했을 때였어요. 동네의 작은 레스토랑 같은 곳에서 근무를 시작했는데 거기 점장님이 저에게 너무 잘 대해주셨어요. 늘 또래만 만나왔던 저에게 또 다른 감정을 느끼게 해주었죠. 저랑 15살 정도 차이가 나는 분이셨는데 매일 아침 저녁으로 저를 학교까지 그리고 근무지까지 바래다주고 밥도 챙겨주고 집 청소까지 자기가 싹 해주셨던 분이었어요. 정말 저에게 헌신해 주셨죠. 그리고 제가 감정적으로 결핍된 많은 부분들을 채워주려 노력해 주었어요. 제가 더 많은 사랑을 갈구할 때면 모두 질겁하고 떠났지만 그분은 자기의 어떤 부분이 저를 힘들게 했을지를 늘 고민하고 생각했으며 저를 충족시켜주기 위해 노력했어요. 그 마음에 감동받은 저는 전과 달리 안정된 감정을 느끼며 연애를 순탄하게 했습니다. 공부도 전에 비해 더 집중할 수 있었어요. 마음이 안정되니 모든 일이 쉬워 보이고 순조로워지더군요. 대학을 졸업하고 작은 중소기업에 취직했을 때 그분이 먼저 저에게 우리 이제 결혼을 생각해 볼 때가 되지 않느냐고 넌지시 물어보셨어요. 전 당연히 그분과 결혼해야겠다 생각했었고 다만 때가 언제가 좋을지 그런 때는 어떻게 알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있었을 뿐이에요. 언제가 되더라도 결혼을 할 사람이니 저는 당장 부모님에게 달려가 결혼을 허락받자고 했죠. 부모님은 얼굴이 참 궁금하다. 얼마나 좋은 사람이길래 이렇게 급히 소개해주고 싶어 하는 거냐며 통화 목소리가 한껏 들떠 계셨어요. 전 그분에게 분명히 우리 사랑을 허락해 주실 거다 말하고 그분과 집에 찾아갔죠. 하지만 결과는 냉정했죠. 다짜고짜 그분의 부모님 직업부터 시작해서 집은 있는지 차는 있는지 등등 그분의 예민한 부분까지 서슴없이 물어보셨어요.
마음에 차지 않았던 아버지는 너까짓 놈한테 우리 딸 절대 못 준다 라고 말하고는 먼저 일어나셨고 그분이 무릎 꿇고 어머니에게 고생 안 시킬 자신 있다고 비니 어머니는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라면서 차가운 물을 얼굴을 향해 뿌렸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당장 나가라고 등짝을 마구 때리시더군요. 전 그 상황이 어안이 벙벙해 멍하니 바라보다가 우리 나가자고 하고 일어섰다 오히려 방에 감금당하고 말았습니다. 회사도 그 이후로 나가지도 못했고요. 친구들과 연락도 할 수 없었어요. 2주 정도를 세상에 없는 사람이 된 채 방에서만 지낼 수 있었습니다. 부모님은 그동안 저에게 거의 세뇌시키듯 네가 체리 몫까지 살아야 하는데 저 따위 놈한테 시집가려고 하냐며 저를 달라고 빌고 간 저 뻔뻔한 놈보다 저에게 실망감이 더 크다고 하셨어요. 전 어렸을 때 생각이 나서 무릎 꿇고 싹싹 빌었죠. 다시는 후회시키는 일 없을 거다. 한 번만 용서를 해달라고요. 저 사람과의 모든 관계를 정리하겠다고 하면서요. 그분을 찾아가서 그만 만나자는 이야기를 녹음해 부모님에게 들려주어야 했고요. 그분은 우리 사랑이 고작 이 정도냐고 저에게 실망했지만 이해해달라는 말만 하고 불이 나게 일어났습니다. 부모님은 그 녹음을 듣고 지까짓 게 뭔데 실망을 운운하냐고 분노하셨지만 저에 대한 화는 푸셨어요. 전 그분이 없는 다른 삶을 살아야 했죠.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인지 저에게 이미 그분과 함께 키워야만 하는 아이가 자라고 있었던 거예요. 임신 사실을 알게 된 이후 머릿속이 하얗게 되었습니다. 아무런 말도 할 수가 없었고 무슨 행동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더군요. 그 길로 그분에게 바로 전화를 했습니다. 나 지금 산부인과에 있는데 병원으로 나를 데리러 와달라고요. 처음에 그분 목소리는 냉랭했지만 병원이라는 제 말에 목소리 떨리는 게 확연히 느껴지더군요. 그리고 다른 곳도 아닌 산부인과라는 이야기에 그분은 살짝 상기된 얼굴로 저를 만나러 왔습니다. 아이가 있다는 사실에 부모님이 체리를 찾았다는 말을 들었을 때처럼 우리는 서로 부둥켜 안고 엉엉 울었습니다. 전 그분에게 다짐했죠. 나를 데리고 부모님이 없는 곳으로 가서 살아달라고요. 당신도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버리고 나와 함께 멀리 떠나 우리 셋이서만 잘 살면 안 되냐고 울며 호소했습니다. 그분은 알겠다고 해주었고 우린 나고 자란 곳을 떠나면서 가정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했죠. 아이를 낳고 아이가 초등학교 들어갈 때까지 생활은 궁핍해 힘들었지만 점차 나아지고 있었기에 참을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처음으로 가진 온전한 제 가정이었기 때문에 더 바랄 것이 없이 행복했죠. 그런데 갑자기 제 몸이 너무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진료가 아닌 수술을 받아야 할 정도였죠. 당장 가지고 있는 돈이 없었기 때문에 진통제로 버텨야 했는데 언젠가부터는 진통제를 하루 적정량 넘게 먹어도 버틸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차라리 나를 죽여라 애원할 정도로요. 그렇게 아픔에 몸부림치다 쓰러진 날이었어요. 눈을 뜨니 병원이더군요. 여기 우리 딸 눈 떴어요 하는 소리가 들려 옆을 보니 부모님이 계셨어요. 이 모진 거사, 그동안 그렇게 아팠으면서 어떻게 우리한테 한 번도 연락하지 않고 다 참고 살았냐? 라고 울면서 저를 원망하시더군요. 너무 당황스러웠죠. 주변을 살펴보니 병원이 확실했고 남편과 아이는 흔적도 찾을 수 없었어요. 우리 가족들은 어디 갔냐 물으니 너한테 가족은 우리뿐이라고 아주 나쁜 놈이라고 눈을 뒤집으셨어요. 바로 의사 선생님이 들어오셔서 더 깊게 물어보지 못하고 진료를 받게 되었죠. 그 후로 수술도 순조롭게 진행되었죠. 부모님은 돈이 수천억 든다 해도 우리 딸만 살려달라며 의사 선생님에게 으름장을 놓으셨어요. 물론 체리를 병으로 잃고 또 한 번 병원에서 잃기 싫다는 욕심과 불안감이 컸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 마음이 통한 건지 몰라도 저는 쾌차했습니다. 부모님 집으로 퇴원해 요양을 시작했고 얼마나 잘해주시던지 지극정성으로 저를 돌봐주셨어요. 너무 늦은 때지만 부모님을 향해 다시 한번 여쭈었어요. 우리 남편과 아이 대체 어디에 간 거냐고, 왜 한 번도 보이지 않냐 물으니 보면 모르겠냐고 오히려 역정을 내시더니 이 착하고 순진한 거사, 네가 아프다고 하니 돈 무서워서 홀라당 내뺀 거잖아. 돈 때문에 애도 어디 보육원에 버리듯 맡기고 떠난 걸로 알고 있어. 우리가 애를 한번 잃어봐서 안다. 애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꼭 찾아내서 옆에 데려다 줄 테니 걱정하지 말고 있어라. 그 나쁜 놈 더는 입에 올리지도 마렴. 이라고 신신당부하시더군요. 저는 그렇게 새장 안에 홀로 고고히 밖을 보며 하루하루를 견디는 작은 새처럼 살아갔습니다. 가끔 식구들끼리 식사할 때 아이 소식은 아직 없냐고 물어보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늘 부정적이기만 했고 이 이상 물어보는 게 오히려 나에게 더 큰 슬픔이기만 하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런 탓에 더는 아이의 소식도 묻지 않았습니다.
그냥 어디 좋은 분들에게 입양 가서 사랑도 많이 받고 물질적으로 어떤 빈곤도 느끼지 않고 잘 살아가지고 있기를 바라기만 했어요. 그렇게 3년 정도 시간이 지나 어머님께선 맞선을 보지 않겠냐 권유하셨죠. 엄연히 따지자면 결혼도 한번 했던 사람이고 애도 있던 나와 결혼하겠다 발벗고 나서겠냐고, 내 주제에 무슨 결혼이냐고 하니 가족들끼리는 이미 말이 다 끝났으니 식장에 들어가기만 하라 하셨어요. 가족끼리의 혼인이었던 거죠. 저는 알겠다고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부모님 눈밖에 나도 갈 곳이 없었고 혼자 무언가를 해보겠다 하기엔 힘도 없이 모든 것이 무기력했죠. 그렇게 결혼을 마치고 그 사람과 그 사람의 전처 사이에 태어난 자식 둘까지 제가 키우게 됐어요. 가정은 남들이 보기에 단란했지만 진짜 내면을 보게 되면 서로 할목만 하는 정말 회사 같은 분위기였죠. 그렇다고 서로를 무시하거나 할퀴는 행동은 절대 없었습니다. 오히려 기념일마다 서로 선물 주고받으며 축하해주며 정말 회사 생활 같은 가정이었을 뿐이에요. 아이들이 대학교까지 졸업하고 나니 저도 제 할 일을 다 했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남편과도 허울뿐인 가정일지 몰라도 서로 고생했다는 생각에 동료애 같은 것들이 생겼고 서로 많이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밖에서 속상한 일이 있으면 서로 이야기하며 이런저런 생각도 해보고 재미있는 일이 있으면 얼른 전화를 해 말하기도 하면서요. 아이들도 클수록 집에 정이 생긴 건지 저에게 마음을 열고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함께 무언가를 하자며 먼저 말을 걸어주더군요. 그렇게 자식들이 완전한 성인이 되어 회사에 들어가는 동안 행복하기만 했습니다. 가끔 전 남편과 아이가 생각났지만 어디선가 잘 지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 마음 불편해도 금방 흐린 눈을 할 수 있게 되더군요. 한때는 부모님에게 감사하기도 했습니다. 어떤 면으로 보나 부족함 없이 풍족한 생활이었고 모두가 부러워하는 가정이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첫째 아이가 회사에 들어가 3년쯤 지났을 때 사실 여자친구가 있다고 하는 것 아니겠어요? 여자친구에 대해 말을 들으니 어렸을 때부터 아버님과 홀로 자란 편부모 가정이었지만 참 사람이 바르고 곧다고 하는 겁니다. 어린 나이부터 아르바이트를 시작해 살림도 잘할 것 같고 부모님에게도 잘할 것 같고 무엇보다 자기가 너무 사랑한다는 사랑꾼 면모를 보여서 남편과 저는 두말하지 않고 우리한테 걔의 조건을 얘기할 필요도 없고 서로 사랑만 한다면 그 어떤 사람을 데려와도 무조건 진심으로 허락하겠다고 시간 맞춰 데리고 오라고 했어요. 저는 그 약속한 날 첫째 아이가 처음으로 보여주는 여자친구이니 첫째 아이를 실망시켜주고 싶지 않아 음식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모릅니다.
얼굴 분위기도 모르고 말도 한번 섞어보지 않은 그 아이를 첫째 아이 말에 의존해 상상해가며 첫 선물도 고르기도 했죠. 백화점에 가서 몇 시간을 걸어다니며 고심해서 선물을 골랐는지 몰라요. 그러다 어떤 여성분과 한 매장에 같이 들어섰죠. 아까 매장에서도 봤던 분인데 하고 그분을 빤히 보고 있자 그 여성분도 느꼈는지 중요한 분에게 선물 하나 하시려나 봐요. 저도 그래요 하며 웃어 보이는 거 아니겠어요? 어떤 걸 좋아할지 몰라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니 이렇게 자주 마주치네요 하며 부끄러워하는 얼굴이 참 예뻐 보였습니다. 첫째 아이가 데려오는 사람이 저런 아가씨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 여성분에게 받는 분은 어떤 선물이라도 아가씨 마음을 보았다면 좋아할 테니 너무 고심해서 고르지 말고 마음이 가는 것 아무거나 골라서 선물하라고 조언도 해줬죠. 그렇게 말을 하고 나니 제가 저한테 말한 것 같더군요. 그 순간 제 눈에 제일 예뻐 보이는 걸 딱 들었습니다. 마침 아가씨도 그걸 보고 정말 예쁘다고 안목이 참 좋으신 것 같다 해주길래 그걸로 덥석 샀습니다. 아가씨한테 덕분에 좋은 선물을 하게 되어서 좋다고 고맙다고 나이도 있고 꾸벅 인사하고 헤어졌습니다. 사람의 운명이라는 게 어찌나 기구한지 모릅니다. 첫째 아이가 데리고 온 여자친구가 바로 그 아가씨였어요. 그 아가씨가 고심해서 고르던 선물은 저와 제 남편 선물이었고요. 둘이 입을 틀어막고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만날 사람은 어떻게든 만난다더니 이렇게 우리가 만나게 되어 정말 신기하다며 하하호호 그날 어찌나 웃었는지 몰라요. 그날 바로 상견례도 하고 싶다 말했고 결혼 준비도 걱정 하나도 할 것 없다. 물질적으로든 뭐든 다 도와줄 테니 빨리 우리 집으로 들어오라며 남편과 둘이서 얼마나 졸랐는지 몰라요. 둘째 아들놈이 글쎄 자기가 여자친구를 데리고 와도 이렇게 반겨줄 수 있냐 물어볼 정도로요. 그렇게 일사천리로 상견례 날짜까지 잡게 되었어요. 그런데 정말 운명이라는 건 기구하더군요. 상견례 자리에서 만난 사람은 지난날 저와 진득하게 사랑했던 남자이자 저를 버리고 떠나버렸던 그 사람이었어요. 저는 너무 놀라서 식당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나와버렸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남편이 쫓아나왔고 전 남편도 쫓아나왔더군요. 우리 예전에 좀 알던 사이다. 잠시 말하고 들어가면 안 되겠냐 남편에게 양해를 구하고 전 남편과 잠시 시간을 가졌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죠. 저는 분명히 우리 부모님이 당신이 돈 때문에 나를 포함해 우리 아이도 보육원 어딘가에 버리고 도망갔다고 들었어. 그런데 어떻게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을 수 있는 거야? 라고 따져 물었어요. 그랬더니 어이가 없다 하더군요. 그 말만 남기고 저 자리에서 이런 아연질색한 얼굴로 사시나무 떨듯 있을 거면 몸이 안 좋다라고 말하고 집으로 돌아가 연락 기다리라는 말만 하고 사라지는데 어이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 남편의 말대로 그 자리에 있을 수 없을 것 같아 몸이 너무 안 좋다고 핑계대고 집에 돌아와서 전 남편의 연락만 온종일 기다렸어요. 남편은 궁금한 눈치였지만 제가 먼저 말을 해주기를 기다리는 눈치더군요. 전 남편에게서 드디어 연락이 온 날 헐레벌떡 나가 들은 이야기는 충격적이었어요. 제가 아팠을 때 당장 치료를 받지 못하면 죽을 것 같았대요. 병원에도 실제로 위험하다 했고요. 일하던 곳에 찾아가서 와이프가 당장 수술을 해야 하는데 돈이 없다, 가부를 해주면 안 되냐 요청했더니 이미 가부를 받아간 돈이 얼마나 많은지 아느냐고 사정은 딱하지만 더는 해줄 수 없다 딱 잘라 말하더래요. 결국 전 남편은 저를 죽일 순 없어서 그 길로 저희 부모님에게 연락해 돈 좀 달라 요청했다고 하더군요. 병원으로 저를 보러 오신 부모님은 말을 잇지 못하더니 잠시 가족끼리만 있고 싶다고 하셨대요. 남편에게 그동안 병간호하느라 힘들었을 테니 집에 가서 쉬라고 애도 있지 않냐고 말을 하셔서 아이 걱정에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하지만 다음날 다시 병원에 왔을 때 저는 없었고 그 이후로 어떻게든 연락을 해보려고 백방으로 뛰어다녔지만 기어코 닿는 연락에서는 제가 더는 찾지 말라고 당신과 있었던 기억이 너무 더럽고 추악해 잊고 싶다고 했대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더는 찾을 수도 연락할 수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잊고 살다 최근에 딸아이가 결혼 이야기를 하면서 엄마 생각이 많이 난다고 하길래 연락을 다시 해보았더니 역시나 똑같은 말을 들어 남아있던 연민이나 사랑 한돌까지 모두 털려버린 다음이었대요. 그런데 남자 측 엄마로 등장하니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그런데 전 절대 그런 말 한 적도 들은 적도 없습니다. 제가 억울해하니 당신 부모님이 또 중간에서 수작질한 것 같다더군요. 오해는 이렇게 어떻게든 푼다 칩시다. 문제는 저희 첫째 아들과 제 배 아파 낳은 딸입니다. 둘이 결혼을 한다고 해도 안 한다고 해도 이제는 너무 큰 문제가 되어버린 거죠. 저희 둘만 입 다물면 되는 문제일지 아니면 다 말해 결혼을 파토내야 하는 건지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정말 모르겠습니다.